원지들이 이렇게 동네 형아들이랑 공놀이를 하고 있어요. 와! 저 우리 원지가 형아들한테 아무한테나 줘가지고 형아들이 차는 건데요. 저희 아빠랑 우리 원지팀, 그다음에 저기 동네 형아팀. <laughs> 하이파이브 한번 좋으네요. 장난꾸러기 형아들이네요. 한방. <laughs> 개구쟁이 형아들. 오, 멀리 갔어요. 흔들림 주의. <laughs> 원지는 완전 신나 보이네요. <laughs> 형아들이 먼저 하고 싶다고 난리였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시켜준 거예요. 재밌어하네요.
네, 저희가 골키퍼하고 한번 얘 보고 차라고 해서 저희가 막을까요?
안 돼. 골키퍼 안 돼, 골대가. 패스밖에 안 돼.
아니 좀 옆으로 가, 니.
아빠랑 예찬이 팀? 아유, 원지 팀, 동네 형아들 팀.
아, 진짜 thank you. 건드리기만 해봐라.
옐로우 카드.
이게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해.
아니야, 차에 안 들어갔잖아. 야야야. 제가 심판이에요.
왜? 그럼 내가 받는다.
<laughs> 아빠 빵 터졌습니다. 와.
같은 편끼리 뭐 하는 거야?
같은 편끼리? 같은 편끼리 살짝 티격태격. 재밌어요, 형아들.
야, 그럼 너 이쪽 이 손에
떼구르르르. 원지 완전 신나 보여요. 원지 신나요?
단돌이.
말을 하지 않아.
아.
동네 형아들이 재밌어하네요. 동네 형아들이 재밌어하니까 예찬 유수 신이 났어요. 자, 여러분도 동네 형, 누나, 언니, 오빠들과 공놀이나 배드민턴을 잘 해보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. 안녕.